3년입니다. 18장 1절 시작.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하였으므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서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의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이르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멘. 이제 그 북쪽 이스라엘이 망할 그쯤에 하나님께서 남쪽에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18장은 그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와 남유다가 망하지 않는 상태에서 다윗만큼 훌륭한 왕이 나오게 되는데 그의 이름이 히스기야라고 하는 이 두 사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히스기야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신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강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셨다는 뜻이 히스기야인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히스기야처럼 우리 스스로 왕임에도 불구하고 강해질 수 없어요. 나의 강함은, 우리의 강함은 하나님께로 온다라고 하는 것을 히스기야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구약 성경의 마지막 사사라고 하는 그 삼손을 기억하실 거예요. 삼손이 마지막에 죽을 때에 살아서 죽였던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 3,000명을 한꺼번에 압사시켜서 죽게 되는데, 죽이게 되는데, 물론 자기도 죽죠. 그가 마지막에 힘이 없어요. 머리카락이 다 잘려서 힘이 없을 때, 이제 물론 이제 머리카락이 점점 자라기는 했지만, 그가 두 기둥을 감싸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로 마지막으로 강하게 하사. 이 성전, 이 우상의 성전을 무너뜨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마지막으로 강하게 하사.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하셨다. 삼손의 그 기도, 나로 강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삼손과 히스기야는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나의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히스기야는 얼마나 훌륭한 왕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왕인지 3절에 보면 다윗과 같이, 다윗의 행위와 같이, 즉 여러분들 혹시 세연이하고 기쁨이는 잘 모를 텐데 혹시 한번 좀 들어보세요. 옛날에는 이게 물건을 살 때 쌀을 살 때는 뭐 대박 같은 거에 담아서 팔았지만은 고기 같은 것을 근을 재거나 구람으로 잴 때는 어떻게 했냐면, 지금이야 이제 저울에 탁 올라가면 500g, 600g 딱 뜨지만은 옛날에는 이런 막대기 같은 게 있었어요. 그 막대기에 물건을 이렇게 딱 걸을 수 있는 고리가 있는데 이 무게가 얼마인지를 추에다가 이렇게 1kg짜리, 3kg짜리, 5kg짜리 추가 있어가지고 그 무게를 재는 저울이 있었습니다. 요즘 저울하고 다르게 나무로 된 저울, 우리 이해신 권사님 기억나시죠? 조이삭 집사님도 못 보셨을 거예요. 예. 옛날에 이런 막대기에 물건을 딱 걸 수 있는 고리가 있고 이 고리에 걸려있는 이 고기 근수를 수평이 맞으면 이 추하고 수평이 맞으면 그 수평 맞춘 그 무게만큼이 요 고기의 무게니까 거기에 보면 옛날에 쇠로 1kg, 3kg, 5kg라고 하는 이 물건을 잴 수 있는 추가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딱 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기준이, 그 추와 같은 기준이 다윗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다윗이 했던 것처럼 히스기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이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다윗과 같이 히스기야가 기쁘게 했느냐? 그렇다고 하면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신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강한 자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되는데, 도대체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그런 시대적인 배경임에도 불구하고 일어설 수 있느냐? 그것이 오늘 비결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일어났던 것처럼 다윗이 일어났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강하게 하셔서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까지 실패했고 이제까지 힘들었다고 하면 오늘부터 세워지고 일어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에 이루게 되면 되기 때문에 성공하면 과거의 모든 고통들은 다 보상받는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들음으로, 이 말씀을 깨달음으로, 또 이 말씀을 깨달을 때 성령님께서 그 능력을 주심으로 그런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첫 번째로는 산당과 목상과 이런 놋뱀들, 즉 레위기에 있는, 레위기 안에 십계명이 있잖아요. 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히스기야는 이제까지 다른 왕들이 무너뜨리지 못했던 바알과 아세라와 또 그리고 모세 때 그 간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라고 해서 장대에 놋뱀을 달잖아요. 그것을 예루살렘 성전에다 모셔놨는데 그걸 사람들이 섬겼는데 그것까지 싹 태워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뭘 얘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히스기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다윗은 뭐냐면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신 중에서 제일 큰 신이 하나님처럼 나를 섬기는 것. 내가 옛날에 했으니까, 내가 힘이 있으니까, 이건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내가 앞으로 조금만 노력하면 될 수 있다는, 내가 내 신이기 때문에 이 신세가 이렇게 이 모양 이 꼴인 거예요. 여러분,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고 난 나의 힘이 될 수 없고 오직 나의 힘은 하나님이라고 진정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운동선수들도 정말 잘하기 위해서는 권투 선수도 마찬가지고 검도 선수도 마찬가지고 힘을 빼야 되고 골프 치는 사람들도 힘을 빼야 된다고 하는 것처럼 내가 나의 신인 것을 버릴 때, 힘을 뺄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8장 3절에 히스기야와 다윗은 여호와 보시기에, 사람 보기에, 사람에게 비춰지기에 그거 말고 하나님이 딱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 정직이라고 하는 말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쓰지만 이 성경에 있어서 쓰이는 정직은 거울, 투명한 물과 같이 내 모든 것을 다 비춰지게 하는 거예요. 이걸 다윗의 기도로 바꾸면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내가 입으로 뱉지 않지만 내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모든 생각이 주님 보시기에 야, 넌 말에 흠을 잡을 수가 없구나. 너 생각에 흠을 잡을 수 없구나. 그런 삶을 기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속상하면 속상하다고, 기쁘면 기쁘다고 마치 짐승처럼 동물처럼 제 얘기예요. 그렇게 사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있는 것을 그대로 드려드리고 내 부족함도 그대로 드리지만 입술로 생각으로 범죄하지 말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상황을 올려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18장 6절에 세 번째로 뭐라고 다윗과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정직히 행하고 우상 숭배하지 않는 것과 6절의 세 번째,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즉 히스기야는 하나님과 연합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연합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르게 표현하면 동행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했고 동행했다고 하는 것처럼 히스기야도 연합했다라고 하는 말이 다윗처럼 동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행이 나란히 가는 거잖아요. 나란히 가는데, 나란히 갈 때 우리는 동행 그러면 두 사람이 이렇게 가는, 나도 가고 너도 가고 똑같은 그 길을 가는 것만 생각하는데, 가다 보면 연장자가 있고 나이가 작은 사람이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 있고 경험이 적은 사람이 있고 힘센 사람이 있고 힘이 연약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즉 하나님과 우리가 이렇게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같이 가지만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끌고 가시고, 하나님 이거 무슨 일이에요? 왜 내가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아시니까 가르쳐 주시고, 그러니까 보조를 맞춰서 가지만 이분이 주도하는 거예요. 이분이 가자고 얘기하시고 힘도 주시고 물어보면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사실 동행하는 게 유익이고 함께 가는 게 궁금증을 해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분 옆에 딱 붙어가지고 가다가 힘들면 제 손 좀 잡아주세요. 어린아이 같으면 하나님 저 좀 한번 업고 가주세요. 이게 동행인 거예요. 동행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하나님 50% 내 50% 이렇게 협력이라 생각하는데, 그냥 내 옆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쫄르고 하나님께 즉 하나님 안에 사는 그 삶을 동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 게 동행이고 예배하는 게 동행이고 기도하는 게 동행이에요. 동행이 깊어질수록, 그 동행에 대해서 더 간절해질수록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을 확실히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었지만 앞으로의 삶도 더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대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성경에 약속하셔서 100% 하나님이 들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도하지만 응급 상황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깜짝 놀라는 것처럼, 또 응급 상황에 도와주세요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 환난 날에 부르짖으라. 그러면 뭐 하나님이 듣겠다가 아니라 나 여기 있어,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라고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분 평소에서는 주님께 기도하고 그러면 들으시고, 또 응급할 때는 하나님께 환난 날에 부르시면 나 여기 있어, 급하게 하나님 오시는 그 이렇게 완급 조절 내지는 평상시와 급한 것을 이렇게 번갈아가며 우리가 사는 게 인생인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동행하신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안 하는 것도 큰 병이지만 기도하면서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큰 병이에요. 근데 기도는 믿고 기도해야 돼요. 히브리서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으셔. 기도만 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보다 한 발 더, 여러분이 지금 기도하는 그 꿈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한 시간, 한 마디, 1분 1초라도 더 주님을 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구약성경에서는 힘의 모든 근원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주의 힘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해신 권사님 주의 힘이 필요하죠? 저도 주의 힘이 필요해요. 그 힘이 필요하면 아유 죽겠네 그러지 말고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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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부르셔서 모든 어려움에서 해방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18장 6절에 다윗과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던 이유는 뭐냐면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연합하고 하나님께 떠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떠나지 않는다고 하는 그 말은 내가 오해할 수 있어요. 내 뜻대로 하나님이 그 정확한 때, 나는 요때라고 생각하는데 요때에, 근데 하나님은 그때에 안 도와주시고 나는 이렇게 해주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해주셔. 그럴지라도 아, 이게 하나님의 타이밍이 아니고 더 좋은 골든 타임이 있구나. 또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친히 그 산에서 준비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필요할 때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더라도 아, 하나님이 옳으시다. 하나님이 정확한 때에 준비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게 떠나지 않는 거예요. 아, 100일 기도를 했고 3년을 내가 그렇게 작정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뭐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앞뒤다. 이런 간증들을 가끔 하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왜? 했는데 안 도와줬다 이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줬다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이때를 원하지만 이렇게 원하지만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 것은 더 좋으신 하나님, 더 크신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세상으로 말하면 삐지지 않고 오해하지 않고 계속 그래요. 주님이 뜻이 계시겠죠. 주님이 예비하고 계시겠죠. 한 발 한 발 나가는 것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왜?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함으로 옛날에 그 숱했던 어려움과 나의 그 성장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프레임에 갇혀 있었는데 그가 하셔서 내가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지금 내가 그 과거에 그렇게 원했던 것을 내가 이루고 있잖아요. 가지고 있잖아요. 앞으로 여러분을 향하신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히스기야와 다윗은, 이제 다윗을 빼고요. 이제 히스기야라고 얘기할게요. 히스기야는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대요. 계명을 지켰대요. 즉 성경에 더 간단히 말하면 레위기에 이렇게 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구약시대가 아닌 신약시대에 듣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확장돼서 주님이 어느 날 아, 이건 아닌데 내 마음속에 뭐라고 얘기를 하시고 내 생각은 이런데 주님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지만 그분이 옳으시기 때문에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하라고 계시니까 나는 기쁘진 않지만 순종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얘기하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오늘 말씀을 마칠 것 같은데요. 저희 그 신학교, 제가 88년도에 신학교를 가서 많은 분들이 목사님이 됐습니다. 근데 원칙으로는 하나님이 불러서 신학교에 왔으니까 다 목사님이 돼야 되고, 또 목사님이 되신 분들은 다 큰 교회를 해야 되고, 또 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건강해야 되고, 또 주의 종들이니까 그래도 먹고 살고 뭐 힘들지 않아야 될 것 같은 게 우리의 생각인데, 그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 가운데 목사가 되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냥 목사만 되고 교회 개척도 못하고 그냥 목사만 하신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목사가 돼서 교회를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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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닫는 목사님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목회하다가 하늘나라 가신 목사님도 계시고, 또 목사님이신데 몹쓸 병에 걸려서 죽을 고생을 하고 계시는 목사님, 그리고 지금 목회하면서도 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들, 또 큰 교회에 많은 일을 하시는 뭐 목사님들도 그러니까 우리 신학교의 동기들 중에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계신가? 하나님은 이 큰 교회, 그리고 목사가 되다가 말고 교회 개척도 못하는 그런 목사, 우리 생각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생각대로 이렇게 레벨이, 즉 계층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기도 중에 하나님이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목사의 안수를 받고 뭐 그 목사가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이 불렀으니까 와. 근데 해도 해도 안 돼도 그 자리를 지키고, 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도 뭐 하다 보니까 막 목회의 즐거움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목회하다가 참 어려워가지고 하나님, 제가 4번이나 목회를 안 한다고 도망갔는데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다리를 부셔버린다고. 근데 너무너무 무서워서 제가 몇십 년 동안 그런 기도를 안 했는데, 몇 년 전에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원에 가서 그런 기도를 딱 하니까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 목사 관두면 거지 된다. 너 목사 안 되면 너 죽는다. 딱 그러시더라고요. 이야, 그러면서 그때 이제 감동을 주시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예를 들어서 여선교회 회장이라던가 뭐 대단한 일을 안 해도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네. 했는데 막 죽쓰고 실수하고 실패해도 하나님은 네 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을 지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대단한 일을 하지 않고 내가 왜 밥값을 못한다? 아니요. 하나님의 밥값은 부르심에 네 하고 그 자리에서 그곳을 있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덕을 보려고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무슨 이문이 남고 절대로 무한대에 아무리 많은 숫자를 더해봤자 무한대인 것처럼 하나님은 무한대의 무한대이세요.
아멘.
우리의 뭐가 필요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우리는 모르겠지만 그냥 말씀대로 내가 한번 살아볼게요. 근데 말씀대로 사는데 즐겁지는 않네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이것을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남은 삶 가운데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셔서 네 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을 하나님이 믿음을 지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자, 그러면 그 상급으로 히스기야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긴 그 상급이 뭐냐면 9절에 보면 북이스라엘은 망했어요. 앗수르라고 하는 이 강력한 나라에 의해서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북이스라엘이 망했으니까 남쪽 유다도 그냥 시간 문제지 바로 망해야 되는데 여러분 뭐라고 그러셨어요? 7절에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현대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가 하는 일마다 성공하게 하셨다.
아멘.
이리하여 히스기야는 마침내 앗수르 왕의 통치권에서 벗어나는데 성공하였다. 아멘. 북쪽은 망하는데 하나님이 히스기야와 함께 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압제에서 망하게 하는 데서 벗어나가지고 이제 앗수르가 다시는 유다를 못 쳐들어오게 하나님이 그의 힘이 되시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뭐라고 그래요? 8절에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자, 가드, 에스그론, 뭐 이 다섯, 스불론, 뭐 이렇게 다섯 이 나라를 쳤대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망하고 있는데 자기들은 거기서 앗수르에서 건져 나가고 또 영토를 넓힌 거예요.
아멘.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견고한 성을 다 빼앗게 되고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취하게 되는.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가 싸움을 잘해서 병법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겼더니 진짜 히스기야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이 그의 힘이 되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금 금리도 올라가고 뭐 직장 다니는 게 참 어렵잖아요. 그리고 사람 상대하는 게 어렵고 다 살기가 팍팍하니까 그 사람들의 그 온정을 느낄 수 없는 정말 사랑이 식어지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젊었으니까 괜찮았는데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점점 힘도 없어지고 위축되고 하는 정말 세상으로 말하면 위기의 상황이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합쳐진 말이 위기잖아요. 우리가 지금처럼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신앙생활하면 계속 위기가 올 것이고 그 위기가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처럼 히스기야가 산당을 없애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대로 살 때, 즉 지켰을 때 형통하게 되는 것처럼 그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런 삶을 얻으시기를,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12절에 히스기야와 다르게 그들은 북 호세 왕이 마지막 왕이라고 그랬죠. 721년 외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들이 왜 망했느냐? 즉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하면 살지만 히스기야와 같이 살지 아니하고 북이스라엘처럼 어떻게 살면 어떻게 되느냐? 12절 시작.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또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을 알지만 자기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면 그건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그 앎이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라고 하는 것은 머리가 아닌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려고 하는 게 힘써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금요일, 주일날 올 때는 와, 내가 하나님께 더 한 발자국 나갔더니 하나님이 10발자국 능력으로 내게 다가오셨구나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오늘 14분 정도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